듣다 보면 함께 건강해지는 정보, 지리산 신바람 티비.
면역력 키우는 장내 미생물. 저자, 명예 한의학 박사, 김세현. 뿌리가 튼튼해야 열매가 탐스럽다. 뜨거운 여름날 주변으로 그늘을 넓게 드리운 아름드리 나무를 보면 참 잘 자랐다는 생각이 든다. 작은 씨앗이 발아하여 당당한 한 그루의 나무로 성장하기까지 대지의 여신은 나무에게 충분한 양분을 공급해준다. 좋은 토양에 깊이 뿌리내린 나무는 둥치가 튼튼하고 잎이 무성하며 열매가 튼실하다. 인체도 나무와 같다. 건강한 장을 통해 영양분을 듬뿍 흡수한 인체는 튼튼한 신체를 갖게 될 뿐만 아니라 활력이 넘치는 삶을 살면서 건강한 자식을 낳는다. 나무의 뿌리에 해당하는 곳이 인체의 장이다. 장이란 넓게 위에서부터 항문까지를 이르는 신체 부위를 말한다. 식물이 뿌리를 통해 양분을 흡수하여 생명을 이어간다면 인체는 장을 통해 영양분을 흡수하면서 생명을 유지한다. 먼저 소장은 십이지장, 공장, 회장으로 이루어진 기관으로 입, 식도, 위를 지나온 음식물의 완전 소화와 흡수를 맡는다. 소장은 육 미터로 매우 긴 편인데 많은 주름으로 덮여 있어 실제로는 면적이 꽤 넓다. 소장의 주름을 모두 펴면 육백 배까지 늘어나 총 면적이 이천구백센티미터에 이르게 된다. 테니스 복식 경기장이 세로 이십삼 점 칠칠 미터, 가로 십 점 구칠 미터이니 소장은 테니스장 크기만 한 셈이다. 소장 가운데서도 내부에 무수하게 돋아나 있는 미세융모에서 영양소의 흡수가 일어난다. 그냥 흡수만 하는 게 아니라 소화효소가 분비되어 소화까지 함께 이루어진다. 소장은 면역기관이기도 해서 위장에서 내려온 음식물이 안전한 것인지 아닌지 검사한다. 세균이 많을 시 바로 대장으로 내려보내 단시간에 배출되도록 한다. 이것이 설사이다. 소장에서 일 차적으로 검사, 소화 흡수를 마친 음식물은 대장으로 넘어간다. 대장은 인체의 마지막 소화기관으로 맹장, 결장, 직장을 포함한다. 대장 가운데서도 가장 넓은 면적을 차지하는 것은 결장이다. 아래로 뚫린 자 모양을 하고 있다. 올라가는 부분을 상행결장, 맨 윗단에 자리 잡은 가로 부분을 횡행결장, 아래로 향하는 부분을 하행결장이라 하며 직장과 항문으로 가기 위해 급격하게 구부러지는 부분을 S상 결장이라 한다. 장내에서 미생물이 집중적으로 몰려있는 곳은 소장 말단에서 대장까지이다. 대장에는 유익균과 중간균, 유해균이 공존하며 사는데 유해균의 비중이 십오 퍼센트 이하라야만 건강한 장이라고 할 수 있다. 주름과 융모로 덮인 소장과 달리 대장은 매끈한 형태를 이룬다. 대장에 이를 때쯤 음식물은 영양분이 거의 빠져나간 상태이다. 대장은 소장이 미처 흡수하지 못한 수분, 비타민, 빌리루빈 등을 흡수한다.
대장 내에서 찌꺼기가 머무르는 시간은 열두 시간에서 이십오 시간이다. 이후 배출이 진행되는데 시간이 흘러봤자 더 이상의 소화 흡수가 이루어지지 않는 데다 세균과 독소만 늘어나므로 제때에 내보내는 것이 건강에 좋다. 특히 육식을 즐기면 독소가 필요 이상으로 대장에 오래 머무르게 되므로 식단을 짤 때는 영양소를 다양하게 고려하는 지혜가 필요하다. 장이 하는 일. 첫째, 장은 음식물을 소화, 흡수하는 일을 한다. 소장에서 잘게 쪼개진 음식물은 간으로 옮겨진 뒤 혈액을 통해 세포에 공급된다. 세포 내 발전소인 미토콘드리아에서는 이를 바탕으로 우리 활동에 필요한 에너지를 만들어낸다. 이때 인체가 소화시키지 못하는 난소화성 탄수화물을 장내 미생물이 분해한다. 둘째, 장은 면역 기능을 담당한다. 입을 통해 우리 몸속으로 들어오는 유해 독소만 팔만 가지가 넘는다고 알려져 있다. 정상적인 장내 환경은 유익균 대 유해균의 비율이 팔십 오십오이다. 장에 사는 유익균은 장내 음식물의 발효를 도우면서 그 수를 불린다. 유익균의 수가 우세한 장은 외부에서 유해균이 침입해도 끄떡없다. 같은 식탁에서 동일한 음식을 먹었음에도 누구는 식중독에 걸려 입원하고 누구는 아무렇지도 않은 것은 개인마다 장내 환경이 다르기 때문이다. 그 외 간염, 당뇨, 암은 물론 자폐증, 우울증 같은 정신적인 문제까지 장내 환경과 밀접한 연관이 있다. 셋째, 장은 지용성 독소를 배출한다. 인류는 산업혁명 이후 석유에서 뽑아낸 합성화학물질과 공존하는 삶을 살고 있다. 잔류성 유기오염물질은 자연정화가 되지 않아 토양, 해양을 오염시키는데 농산품, 과일, 생선에 흡착돼 이를 섭취하는 인간에게 나쁜 영향을 끼친다. 최근에는 미세 플라스틱이 사회적 문제로 불거졌다. 종이컵, 컵라면 용기, 전기포트를 사용하는 동안 자신도 모르게 수많은 양의 미세 플라스틱을 먹게 된다. 대변 보는 일이 원활한 사람은 그렇지 않은 사람에 비해 팍스, 미세 플라스틱 배출이 원활하다. 넷째, 장은 생명활동에 필요한 효소와 비타민의 합성 장소이다. 장에서는 매일매일 신비한 일이 벌어진다. 장은 장내 미생물이 효소와 비타민을 합성하는 장소적 역할을 한다. 장내 미생물이 분비하는 효소는 우리 몸의 신진대사와 생명활동을 도우며 미생물에 의해 합성되는 비타민 K는 혈액 응고와 칼슘의 대사에 영향을 준다.
공유할수록 함께 건강해지는 채널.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많은 힘이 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